제이, 출격하겠어. 히어로가 움직일 시간이군. <coughs> 아직은 더 싸울 수 있어. 부서져라! 떨어져라! 제압한다! 압착 개시! 이게 히어로의 싸움이다. 충전율 200%! 한계는 없어! 내가 곧 정의다. 영웅은 죽지 않는다. 관절 파츠가! 에너지발 소환! 자기력 해방! 캐논 발사! 에너지 100%! 연속 공격이다! 속사포처럼 Rolling Knuckle! All power! Explosion! Arc! Impulse! 에너지 압축 폭발! 휘발물질! 대방출! 사제 시한폭탄이다! 독극물 맛 좀 보아라! Lock on! Fire punch! 히어로라면 주먹이다! 감사의 정권 찌르기! 너무 무리했구나.
충전을 개시합니다.
야차! 아묘! 아하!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헛! 타! 타! 차! 하! 시! 파! 치! 호타! 합! 차! 꺄! 아차! 솟아라. 곰 같은 힘이야. 나와라. 사이버 만능 파워! 관절이 말을 안 들어.
그래서 효과 불명의 약은 드시지 말랬는데.
어딜? 핫! 약기운이 떨어졌어. 역시 내 몸은 녹슨 모양이야.
미션 실패. 유감입니다.
진정제 좀 투여해줘. 안녕 친구들. 정의의 수호자가 왔다고. 좌절감이 히어로를 키우는 거야. 히어로는 패배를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해. 자, 히어로가 간다. 그럼 한번 날아볼까?
허리는 괜찮으십니까?
걱정 말라고. 카! 아, 다시 가보자고.
관절 파츠 수복 완료.
초자기력 충전 풀 파워로 가주지. 캔슬. 흑!
녹즙 투여.
연료 보급이다. 메가톤 펀치!
사나이의 기술입니다.
포획 완료. 가볍군. Machine gun punch! 러시다. 진짜 기계체조다. 버텨줘, 내 관절!
불가능합니다. 이런 큰 기술은.
히어로에게 불가능은 없어. 초자기력이다. 이리 오라고. 전방 확보. 날 막지 못해.
강약, 중강약.
스트라이크! 엔진에 불이 붙었다. 한계를 넘어주겠어.
몸에 부담이 갈 겁니다.
그 부담을 넘어서겠어. 같이 가보자고. 적절한 전법이야.
안녕히 주무십시오.
골이 띵해질 거야. 콤보 공격! 가보자고. 우주 끝까지 가보자고. 자, 날아보실까?
몸이 버티지 못할 겁니다.
적의 몸도 못 버티겠지. 후속타! 빈틈없는 공격이다. 최대 출력이다. 임계점 돌파! 히어로의 등장이야. 모두들 여긴 내게 맡기라고.
준비는 되셨습니까?
히어로는 늘 준비가 되어 있지. 초자기력의 힘을 보여주지. 히어로는 위기일 때 더 강해지지. 녹즙을 마실 시간인데.
혈관에 직접 투여해드리죠. 어떻게 이 상태로 움직이셨죠?
움직인 건 내가 아니야. 정이지.
슬슬 노후된 파츠를 교체하시죠.
하, 괜찮아. 정이 들었거든. 변신! 튀어! 히어로는 늘 승리하는 법이지. 하, 이걸로 연료값은 벌었군.
미션 클리어. 이제 약 드실 시간입니다.
사탕도 준비했겠지? 마지막에 승리하는 건 히어로야. 하! 간단하군.